엄마, 나왔다. 똘똘랑, 너희 엄마 아픈 것 같당. 어? 엄마! 엄마! 안 돼! 엄마 죽으면 안 돼!
어? 엄마가 왜 죽니? 엄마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야.
엄마, 이거 해보자. 3, 6. 엄마, 이거 엄청 높은 거지?
어, 정상이야. 엄마 열 안 나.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니까 조금 쉬면 나아질 거야. 아, 아니다.
엄마, 왜 일어나? 누워있어.
엄마 할 일 많아.
아니, 엄마, 내가 할게. 내가 다 할게. 엄마 쉬어.
아휴, 네가 어떻게 하니? 아니야, 내가 할게.
엄마 자? 자네. 너희 엄마 엄청 피곤했나 봐. 똘랑아, 안 돼. 엄마 힘들어. 알았어, 알았어. 똘랑아, 엄마 자야 하니까 언니랑 같이 나가자. 해바라기 씨, 아, 완전 좋아. 에이? 낭이야, 앵두야, 빨리 하자.
뭘 하자는 거지?
바로바로 엄마 도와주기. 응? 뭘 도와줘? 언니가 청소기를 할 테니까 똘랑이 네가 이렇게 이렇게 닦으면 돼. 알았지? 모두 준비됐지? 준비됐짱! 아, 귀찮아, 귀찮아! 엄마 도와주기 시작! 안 되겠다. 그냥 우리끼리 만들자. 응? 똘똘랑, 너희 엄마가 만지지 말랬짱. 걱정하지 마. 나 잘할 수 있어. 이거는 여기고, 이거는 이건가? 아하, 이걸 이렇게 여기다 넣고. 왜 안 껴지지? 뭐야, 뭐야! 그러다 망가지겠네, 망가지겠다! 됐다!
와, 똘똘이 잘한다.
이제 설탕을 넣고 뚜껑을 닫으면 끝!
똘랑아, 언니가 맛있는 솜사탕 만들어줄게. 이 막대기를 들고, 이야!
응? 안 됐는데?
얍! 얍!
똘똘랑, 혹시 고장난 거 아니장?
그런가?
솜사탕.
이야! 어떡해, 고장났나 봐.
망가졌네, 망가졌어.
솜사탕 못 먹겠네. 내 달콤한 솜사탕. 아,
꼬마,
양이야.
전기 코드를 연결해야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어이?
아이고. 우와. 우와. 그러면 어떡하지? 주말은 너무 먼데.
응? 저기, 저기! 저기 옷 맞네.
근데 저기서 옷을 어떻게 꺼낸당?
저기, 자자자, 조그만 구멍에 들어가면 되겠네.
누가 들어간당?
아, 당연히 털뭉치 너지. 털뭉치 네가 조그맣잖아. 그러니까 네가 들어가야지.
이상하당. 앵두가 더 작지 않당?
뭐? 뭐? 뭐라고? 야, 네가 더 작거든. 똘똘아, 네가 말해봐. 누가 더 작아? 얘지 얘? 얘가 더 작지?
앵두가 더 작은데. 앵두야, 공주님 옷 있어?
좀 큰 것 같은데.
없어? 아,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있어.
얘들아, 나 공주님 같아?
좀 큰 것 같은데.
별로 안 큰데.
똘똘랑 엄마 옷 같당.
너무 크다, 꼬마.
그런가? 그럼 자르지 뭐.
됐다. 히히히. 짠! 얘들아, 어때? 똘똘이 공주님 같다.
예쁘다, 꼬마.
예쁘네, 예뻐. 내일 이거 입고 가면 친구들이 깜짝 놀라겠지? 히히.
똘똘이 똘봉이 밥 먹자. 여보, 당신도 어서 내려와.
아, 맞다. 밥 먹다 묻으면 안 되는데. 잠깐 여기에 놔둬야겠다.
어? 아까 떨어뜨렸나 보네. 음? 이것도 떨어뜨렸나?
에이, 되게 깜깜하네. 귀신 나올 것 같잖아. 에이, 안 무섭다. 안 무섭다. 안 무서워. 무서워서 못하겠다. 에이!
우와! 우와! <laughs> 오빠, 나 진짜 괴물인 줄 알았지? 몽실이랑 앵두도 진짜 괴물 같지? <laughs>
아니, 하나도 안 무서웠거든?
정말? 오빠는 괴물이랑 귀신 같은 거 안 무서워?
치, 그런 게 어디... 어?
응? 불 꺼졌네?
어, 왜 그러지? 정전인가?
응, 괴물 나올 것 같짱. 무섭짱. 오, 괴물 나오면 재밌겠다.
아, 어떡하지? 나 무서운데.
우와, 우와! 나는 피 먹는 뱀파이어. 우와! 몽실이는 늑대장. 우와.
야, 무서운 놀이 같은 거 좀 그만해.
뭐야, 뭐야, 뭐야! 털뭉치 너 또 방귀 꼈지? 아, 지독해, 지독해. 몽실이 아니장. 나도 아닌데. 오빠야?
배 아파.
<laughs> 딱 보니까 얘네 얘. 얘가 꼈네, 얘가 꼈어.
똘똘아, 화장실 좀 같이 가자.
응? 왜 같이 가? 무서워?
무섭긴. 나 화장실 가면 너 혼자 무서울까 봐 그러지.
나 안 무서운데?
하여튼 안 돼. 아빠가 너 잘 돌봐주라고 했다며. 야, 빨리 와.
똘똘이 왔짱?
응, 얘들아. 근데 우리 할머니는?
저기 저기.
할머니, 안녕하세요. 응? 응? 저, 안녕하세요. 할머니? 응?
똘똘랑, 너희 할머니 자는 것 같짱?
뭐야, 자고 있었어?
아유, 아유, 잘 잤네. 응? 응? 아니, 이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나는 똘똘이, 5살이에요.
어이구! 네가 똘똘이야? <laughs> 언제 이렇게 많이 컸노, 우리 이쁜 강아지. 어이구.
전 강아지 아니고 몽실이가 강아지예요.
<laughs> 그냥 이쁘다는 뜻이야. 강아지야, 배고프지? 할머니가 뭐 해줄까?
라면이요. 안 되나? <laughs>
라면? 라면 좋지. 라면 good. 자, 어서 먹자.
잘 먹겠습니다. 라면, 라면.
근데 똘똘랑, 라면 먹으면 엄마한테 혼나는 거 아니짱?
괜찮아, 괜찮아, 안 혼나. 아이, 먹고 싶을 땐 먹어야지.
할머니, 방금 몽실이가 말한 거 들었어요?
아이고, 그럼. 이 나도 네 친구들 말 다 알아듣는단다.
할머니, 똘똘이 닮았짱!
그게 아니지, 멍멍아. 똘똘이가 이 나를 닮은 거지. <laughs>
우와, 할머니 최고! 나랑 똑같아!
엄마, 여기?
아니, 아니, 좀 더 오른쪽. 아니, 다시 왼쪽. 어, 됐다.
장모님, 병원 개업 축하드려요.
고맙네. <laughs>
엄마, 병원 예쁘다.
우와, 할머니, 동물병원이에요?
그럼 할머니가 동물 의사잖니.
엄청 예쁘다. 어? 저기 내 이름 써있다. <laughs>
<laughs> 거기다가 우리 똘똘이 좋아하라고 토끼 모양으로 했지.
우와, 그러네. 아, 맞다. 할머니, 저 토끼 봤어요. 토끼?
똘똘이 너 괜히 토끼 키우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밤에 일어났는데 토끼가 냉장고에서 당근 뇸뇸뇸 먹다가 내가 딱 가니까 풍선 타고 휙 날아가 버렸어.
오구미, 똘똘아, 그 토끼는 달토끼야, 달토끼.
토끼요?
달토끼?
할머니, 세상에 달토끼가 있어요?
예? 아, 달토끼도 몰라? 원래 달에는 토끼가 떡방아를 지으며 살잖아. 그런데 보름달 뜬 밤에는 풍선을 타고 놀러 올 때가 있어. 나도 어렸을 때 딱 한 번 봤지.
할머니, 달토끼 키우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봐, 이거 봐. 또 동물 키우려고 하는 거네. 엄마가 안 된다고 했지?
아니, 내가 꼭 키우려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궁금해서 그런 거지.
<laughs> 아이, 똘똘아, 오늘 밤에 달토끼에게 줄 선물을 준비해보면 어떻겠니?
아, 똘똘님, 어디 가세요?
도소마, 너도 똘똘 해적단이 돼서 보물찾기 하지 않으련가?
보물찾기요? 아, 너무 낭만적이고 신나는 일이에요.
도소망, 너도 수영 그릴랑?
아, 몽실님, 근데 수염은 예쁘지 않잖아요.
뭐야, 뭐야? 얘 왜 이리 까다로워?
앵두님은 여자가 아니라서 여자 마음을 모르는 거라고요.
나 완전 여자거든?
어머, 정말요?
응? 앵두도 여자였어?
아니, 딱 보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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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선장, 보물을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하지?
뭐야, 뭐야? 왠지 기분 나쁘네.
먼저 바다를 건너야 한다. 자, 가자! 하하하하! 가자!
갈려요.
하하하하하! 나는 해적 선장!
선장, 선장! 저기 바다 보인다!
모두 조심하도록. 바다엔 엄청 큰 문어 괴물이 있다. 모두 숨어!
왜 그래? 왜? 왜?
저 사람은 해적왕 잭이다. 어? 똑같이 생겼짱.
해적왕 잭님이요?
그렇다. 엄청 욕심쟁이 고약한 해적이다.
아, 해적왕 잭님이 이쪽으로 와요.
우와, 우리가 보물 찾는 걸 아나 봐. 헤이, 모두 동굴로 피하자.
아, 좋아, 아, 좋아, 아, 기분 내가 좋아. 펄쩍펄쩍 뛰면은 노래 부르지.
<laughs> 아이고, 우리 귀여운 강아지 잘한다, 잘해.
똘똘님 너무 잘 들었어요. 고마워, 도소마. <laughs> 근데요, 조금 신나지 않아요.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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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내 말 맞지?
제 생각에는요, 음악 소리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악 소리?
아, 그래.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어디다 뒀는데. 옳지. 자, 우리 강아지에게 이게 필요한 것 같구나.
응? 마이크예요?
이건 그냥 마이크가 아니야. 여기 가운데를 누르면
우와! 할머니 최고! Good!
Good! <laughs>
노래할 거야. 신나는 나의 노래. 노래할 거야. 두근두근 락앤롤. 갖고 싶은 장난감 샀을 때 엄마 아빠 날 안아줄 때.
아, 엄마!
좋아, 아 좋아.
똘똘이 제 노래 언제 끝나요?
뛸만한 노래.
글쎄다.
아, 진짜.
똘봉아, 그래도 동생 노래 귀엽지 않니?
시끄럽기만 하고 하나도 안 귀여워요.
<laughs> 똘봉아, 조금만 참아줘.
거야.
똘똘이가 장기자랑 준비한다고 그러는 거야.
노래할 거야. 두근두근 락앤롤. 갖고 싶은 장난감 샀을 때 엄마 아빠 노래할 거야. 두근두근 락앤롤. 예!